안녕하세요 여러분, CRYPTALKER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모박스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 그 소식이 어떤 소식이냐면 그 Momo Block Brawler를 알파 테스트를 먼저 하고 그다음 베타 테스트를 거쳐서 정식으로 런칭하겠다는 그런 업데이트 소식이 떴습니다. 이제 hash rate top 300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그 권한을 주기로 했는데 제 지인 찬스로 계정을 빌려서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일단은 영웅이 6가지가 있고요. 각자 이렇게 특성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Warrior 같은 경우에는 HP가 높고 이제 Chainsaw Rose라고 해서 얘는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 볼 수 있고 critical도 꽤 높습니다. 대신에 defense가 좀 낮고요. Shadow Assassin은 이제 회피율이 높고 공격력, 공격 속도가 높지만 defense가 낮고 HP가 낮고, Storm Ranger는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업데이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Arcane Witch, 마법사라는 클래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Monk까지 이렇게 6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onk는 상당히 약간 밸런스가 잡힌 듯 하면서도 아닌 것 같은 모습이 살짝 애매한 감이 드네요. 저는 그래서 약간 밸런스 캐릭으로 보이는 이 레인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ssassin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레인저가 가장 이 면적이 큰 것 같아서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지인이 이제 토큰 마스터를 참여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빌린 모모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재화는 이 골드인 것 같고요. 해시 파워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일단은 골드 mining은 현재 히어로 업그레이드에 사용을 할 수가 있네요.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조절을 하고 골드를 좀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장비도 얻어야 되고 하니까는 일단 rapid mining을 통해서 이렇게 또 골드를 할 수가 있네요. 보니까 이걸 일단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을 공짜로 넣어준 것 같은데 가방이 꽉 찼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smelting을 할 때 이렇게 그 골드가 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 높은 등급의 재료로 만들고 계속 간 다음에 가장 좋은 장비로 또 바꿔주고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스킬에는 뭐가 있는지 보면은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cooldown이 8초, cooldown이 이거는 좀 짧고, 전체 공격 같은 경우에는 cooldown이 8초인데 한 마리 공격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6초로 짧고 공격력도 더 강하네요. 두 마리 공격하는 건 공격력도 중간급, cooldown도 1초 그냥 차이가 나고, 파란색은 cooldown이 짧고 빨간색은 좀 cooldown이 긴 대신에 좀 더 강력하게 공격을 하는 것 같네요. 스킬은 4가지 카테고리로 나와 있고, 요 4가지 카테고리라는 것 같고, DPS, status, summon, 그리고 힐링. 이게 데미지 dealing 말하는 것 같고, 뭐 상태 이상 주는 거, 그리고 뭐 소환하는 거, 그리고 힐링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모든 스킬은 처음에는 잠겨 있고 먼저 unlock을 해줘야 스킬 슬롯에다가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토큰 마스터랑 똑같이 처음에는 아무 스킬이 없다가 skill book으로 여는 거랑 똑같은 거죠. 업그레이드 역시 skill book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 같고, 상한치는 히어로 레벨 0레벨이 높아질수록 높아지는 거고, 이제 소환 스킬은 앞열과 뒷열로 나누어져 있는데, 앞열 소환 스킬은 스킬 포지션 1에서 3에서만 장착할 수 있고, 뒤쪽 소환 스킬은 4에서 6에만 장착을 시킬 수가 있다고 하네요. 스킬 리셋 같은 기능도 있는데, 모든 스킬을 리셋하고 모든 리셋을 했을 때 skill book은 돌려준다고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를 리셋을 그냥 공짜로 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전체 공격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좀 cooldown이 좀 길더라도 짧더라도 전체 공격을 계속 해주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환된 애의 HP나 공격력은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쓴다. 소환된 애의 그 스킬을 쓴다 이런 것 같고, 소환되는 애들마다 또 스킬 같은 게 있네요. 약간 뭐 가장 공격력이 높은 애들을 때린다거나 아니면 HP가 가장 낮은 애들. 저는 전체 공격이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전체 공격이 있는 얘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cooldown이 긴 대신에 더 세게 때리네요. 이 skill book을 소모하는 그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확실히 이 mining 쪽에 있는 모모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레벨은 이까지만 해보도록 하고, 스킬도 찍어봤고, forge라는 걸 할 수가 있네요. 이게 뭔지 한번 볼까요? 자원을 소모해서 legendary suit를 forge를 할 수 있는데 자유롭게 parts를 선택할 수 있고 레벨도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가장 큰 요소는 이제 그 장비의 레벨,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랜덤하게 생성이 된다. 랜덤하게 생산이 되고 normal과 그리고 advanced forge로 나눠져 있다. 그리고 이게 세트 효과가 적용이 되는 것 같네요. 2개, 4개, 6개, 8개 세트 효과가 있고, combination마다 이제 다른 그런 게 있는 봅니다. 일단은 이 수치에 아직 다다르지가 못해가지고 잘 안 뜨는 것 같은데 계속 해봐야겠네요. 이렇게. 일단은 장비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gold mining을 좀 낮추고 장비를 좀 올려서 rapid mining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늘릴 수가 있네요. 백팩 슬롯을. 이거를 뭐 늘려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모자라네. 거의 rapid mining을 하면 꽉 차버리네요. 이게 알파 테스트라서 그런지 뭐 해저처럼 주는 것 같긴 하네요. 저는 forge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노가다인 것 같긴 한데 하나. 근데 아직 그 파란색, 보라색 아직까지 저희는 황금색인 에픽까지 안 갔죠. 그래서 이거 만드는데 꽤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포지 이걸 통해서 장비 레벨 올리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한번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황금색이 뜨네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장착을 한번 보고 갈아주고 이렇게 해서 일단 4개 만들었습니다. 포지를 할 수가 있나? 에픽 가지고 이 레전더리를 만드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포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바뀌었네요. 지금 2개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세트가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세트를 뭐 8개 다 모으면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이런 옵션이 있네요. 8개를 다 모으는 게 무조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붙은 이 이름마다 속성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랜덤 생성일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뭐 이것도 중요하긴 하겠죠. Advanced Forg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지금 이 smelt 하는 것도 물론 이 더 좋은 장비를 얻는 것도 목적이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이 불꽃 이거를 만드는 게 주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전설 장비를 제작을 한 다음에 그거를 많이 많이 제작을 해서 결국에는 그 세트를, 가장 좋은 세트를 맞추고 하는 게 목적인 것 같네요. 아, 이걸 10개 단위로 한꺼번에 또 할 수가 있구나. 이번에 Advanced Forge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가 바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정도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하는 것 같은데 레벨을 좀 올려볼까요? 21렙 맞춰볼까? 아, 여기에 또 뭐 task가 있긴 하네요. 아, 이렇게 해서 skill book이랑 코인을 얻을 수 있고, 배틀필드에서 이건 10번 이기고, 뭐 legendary 장비를 smelting 해봐라. 아, 또 얘를 또 legendary를 smelting을 하면 또 뭔가 있나 봅니다. 하나만 해볼까요? 하나만. 아, 1000을 주네. 그럼 또 task를 완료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한번 배틀필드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레벨 낮은 사람을 상대로 한번 싸워볼게요. 사람 monk를 했고, 사람 뒤쪽에 있는 얘는 아예 소환을 안 시켰네요. 보니까. 배속을 할 수는 있는데 스킵이 생기네요. 아마 뭐 몇 초 지나면 스킵이 가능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스킬 구성 자체가 제가 너무 압도적으로 높아가지고 그냥 발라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rating이 올라간 것 같고, 배틀 레코드도 여기서 볼 수 있고, 일단은 지금 leaderboard 상에서 67, 뭐 69 이분들이 1등이네요. 또 거기까지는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거기까지 가려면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제 Ice Battlefield, 일단 그러면은 레벨 40 이하에서만 놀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되나 보네요. 트로피 한도가 있네요. 이 unlocked라는 게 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저보다 트로피 높은 사람을 이기면 얼마나 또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졌네요. 아, 지면 또 떨어지는구나. 그러면 이제 PVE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전에 걸 깨야 이제 다음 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를 이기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고, 아무래도 레벨을 높이 올려놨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쭉쭉 미는 게 쉬운 것 같습니다. 1-5는 갑자기 보상이 늘어난 거 보니까 약간 중간 보스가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역시나 한방. 이렇게 해서 이제 스토리를 밀고 하면 이게 또 순위가 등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리워드가 크긴 하는데 제가 읽은 바로는 이 시즌이 한 달 동안 시작된다고 했는데 일주일이네요. 네, 장비 레벨 같은 경우에는 포지에서 이 레벨을 정해줄 수가 있는데 장비도 이게 0레벨이 안 올라가면 이게 또 안 차지네요, 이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서 이거를 뭐 레벨 50으로 하면 0레벨이 50이 돼야 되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모모가 gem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거는 5레벨 gem이 다 박혀 있는데, 보시면 5레벨 gem을 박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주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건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 이거 이렇게 계속 퍼센트로 올라가면 장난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5개까지는 랜딩을 해야 가장 효율을 좋게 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 이 레벨 올리는 게 중요한데, 이 레벨을 올려야 장비도 높은 레벨을 찰 수가 있고, 스킬 같은 경우에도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레벨 북 가지고 이걸로 레벨업을 하는 것 같고, 이제 스킬 리셋을 하면 사용한 이거는 다시 돌려받고요. 스킬 종류에는 이제 상태 이상 거는 거랑 데미지 주는 거랑 그다음에 소환하는 거, 힐링 회복하는 거 이렇게 있는데 총 6가지의 스킬로 구성할 수 있는데, 이제 소환하는 애들은 앞열에 있는 애들, 뒷열에 있는 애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꼭 소환은 한 마리만 하는 건 아니고 두 마리를 해도 상관없는 것 같고 세 마리를 다 해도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 smelt 하는 거는 smelt를 하면 더 높은 등급이 나오는데 불꽃을 주는데, 이 불꽃 가지고 결국에는 이 레전더리 장비를, 빨간색인 레전더리 장비를 만드는 게 가장 포인트고, 이 빨간색 레전더리 장비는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르고 속성이 달라가지고 이렇게 세트를 맞추면 이런 게 발동하고요. 생각을 해보면 맞았을 때 만약에 우리 영웅이 디버프가 걸려 있다면 랜덤한 적에게 3초 동안 스턴을 건다 하는 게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버프나 디버프가 있으면 공격력 증가 25% 그런 속성이 붙어 있습니다. 크지 않을 수 있는데 얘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얘들도 있으니까요. 다른 그런 장신구도 다 붙어 있으니까 저는 이 세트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레벨이 우선이냐 장비가 우선이냐 스킬이 우선이냐는 아직까지 뭐 제가 많이 플레이 해보질 않아서 모르겠고, 중요한 것은 이 해시 파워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해시 파워가 높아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뭐 돈을 가지고 영웅 레벨업을 하든 아니면 뭐 장비를 맞추든 스킬 북을 얻든 이게 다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total hash power가 엄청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아마 이 다수의 모모를 가진 사람들이 옛날에는 랜딩으로 매물을 좀 많이 내놨는데 이제 앞으로는 그런 매물이 좀 많이 사라지면서 본인이 가진 모모로 참여해야 될 확률이 높지 않나 라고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대신에 이제 어중간한 epic 가지신 분들, 그러니까 뭐 토큰 마스터에 참여해봤자 어차피 순위 뭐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은 그런 epic들, 뭐 공격력, 해시 파워 뭐 한 1300, 1400 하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솔직히 토큰 마스터 참여해봐야 뭐 순위권에 들기가 힘든데, 그런 애들 그냥 마켓에서 싸게 내놓으면 아마 다들 채갈 겁니다. 그래서 epic 쪽의 시세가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epic 많이 가지고 있으면 보너스에도 적용이 되니까요. 이제 뭐 30마리 가지고 있으면 보너스 해시가 30%가 들어가니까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괜찮은 것 같고, 이 보상을 얼마 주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또 뭐 이거는 또 차차 해보면 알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알파 테스트에 대한 약간 리뷰를 해봤고, 전투에 있어서 뭐가 효율적이냐 뭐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뭐 골드가 효율적이냐, 그리고 장비 획득이 효율적이냐, skill book이 효율적이냐, 이런 부분도 연구가 덜 됐고, 그래서 그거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고, 좋은 팁을 얻게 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게임이 출시까지 뭐 한 달 남았을까요? 혹시나 뭐 에픽모모를 이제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이 있으면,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 런칭으로 인해서 에픽모모의 가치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이거는 뭐 본인의 판단이니까요. 투자는 본인의 몫이고 책임도 본인이 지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에는 또 다른 걸 발견하게 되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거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